첫 번째, 누렇게 뜬 얼굴. 소화기관이 약한 경우 담즙이 제대로 안 내려가 피부로 넘쳐나 누렇게 뜬 모과차를 마시면 좋습니다. 변덕형, 붉거무스레한 얼굴. 얼굴이 갈수록 어두운 빛이 돈다면 신장 이상으로 봐야 합니다. 피로가 쌓이거나 스트레스로 나타날 수 있으니까 감잎차를 마시면 좋습니다. 신중형, 색 붉은 얼굴. 심장에 문제가 있습니다. 심장이 활동에 지나치게 왕성하거나 몸에 열이 있을 때 나타납니다. 넷, 창백한 얼굴. 녹차를 마시면 좋습니다. 의욕형, 윤기가 없고 창백한 얼굴이나 푸른빛이 도는 얼굴이라면 폐를 의심해보고 뽕잎차나 율무차를 마시면 효과적입니다. 책임감형. 다섯, 다크서클. 눈 밑에 검은 것은 간이나 위가 안 좋으면 나타납니다. 몸 안의 기운이 제대로 흐르지 않을 때도 심해집니다. 포도나 딸기를 많이 먹으면 좋습니다. 감정 풍부형. 여섯, 입술이 자주 트는 입술. 비장과 위장이 건강하지 않으면 나타납니다. 참외나 고구마 또는 꿀 등의 단 음식이 효과적입니다. 수분 섭취도 충분히 해주면 좋습니다. 워커홀릭형.
유용하게 보셨다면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.